어, 십구 년도 이제 국가직 구급 문제입니다. 첫 번째 시간이고요. 어, 항상 구급은 이상하게 법령이라든지 학자를 좀 내가지고 어렵게 만들더라고요. 어, 가겠습니다. 규제는 참 자주 나온 주제죠. 어, 일 번이 기원 틀렸죠. 포지티브는 뭐냐면은 법에 할 수 있는 것만 나열돼 있어. 너 이건 가능하다, 이건 된다, 이건 된다는 거야. 그럼 이것 빼고 나머지는 다 안 된다는 거잖아요. 원래 안 되는데 될 것만 나열해 주는 거고, 네거티브는 뭐뭐 할 수 없다라고 안 되는 것만 나열돼 있어요. 이거는 어떤 의미야? 요거만 안 되고 다 된다는 거잖아요. 이러니까 포지티브가 오히려 자율성이 더 없어요. 요 규정된 것만 되는 거고 딴 건 다 안 되는 거니까. 반면에는 규정된 것만 안 되는 거고 나머지 다 되니까. 왜 포지티브라고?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으로 표현되잖아. 얘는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표현되니까 부정적이죠. 그래서 얘가 네거티브, 얘가 포지티브인데 오히려 네거티브가 자율성이 더 큽니다. 이건 틀렸습니다. 사람의 생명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 환경이라든지 노동자라든지, 그래서 어, 이건 전부 다 사회적 규제입니다. 그래서 경제적 규제는 재화를 만드는 거고, 반면에 사회적 규제는 재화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재화 만들 때 나오는 이런 위험을 해소해 달라는 겁니다. 니은 들어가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건 뭐죠? 직접 규제, 공동 규제, 자율 규제죠. 직접 규제는 정부 공무원들이, 자율 규제는 피규제 집단이 스스로, 반면 공동 규제는 정부가 민간한테 위임을 해요. 이 위임한 집단이 그 피규제 집단을 규제하는 게 공동 규제입니다. 그래서 얘는 키워드가 반드시 위임이 들어가야 돼요. 수단 규제입니다. 수단 규제는 산출 규제, 과정 규제와 비교되죠. 얘는 사전에 어떤 장비 써라, 어떤 기술해라 미리 정해주는 거야. 정부가 어떤 목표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이나 행위를 키워드 사전에, 장비도 마찬가지고요. 다 지정해 주는 게 수단 규제, 투입 규제. 반면에 목표 정한 다음에 수준만 넘어가면 되는 게 성과 규제. 반면에 네가 수준 정한 다음에 어떻게 넘어갈 것인가 계획 짜오라는 게 과정 규제, 관리 규제예요. 어쨌든 이것도 맞았습니다. 기역만 틀렸습니다. 또 책임운영기관의 법률 나왔죠. 책임운영기관법. 우린 일섹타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고, 결정기관이 아니라 집행기관이라고 그랬고, 이 집행기관장에게 뭘 준다? 조직상, 행정상, 재정상 자유를 줘요. 조직인사 재무에 대해서. 대신 성과에 대해 책임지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재량을 주는 건 맞는데 다 재량을 주진 않죠. 책임운영기관 봐. 총정원은 무조건 국, 어, 대통령령이에요. 총정원은 재량 안 줍니다. 총정원은 대통령령. 계급별 정원이 총리령, 부령이야. 또 직급별 정원은 기본운용 규정이에요. 어, 다른 조직은 기본운용 규정이 없는데 책임운영기관은 이 기관장이 만드는 기본운용 규정으로 직급별 정원을 정할 수 있어요.
다시 총정원은 무조건 대통령령이다. 지방은 총정원이 없어. 지방은 총정원이 없고요. 중앙에만 있는데 중앙은 총정원은 대통령령으로 하니까 각 부처에 재량을 안 줍니다. 틀렸습니다. 총정원 대통령령이에요. 그 다음에 임용은 무조건 장관이 하지만 중앙행정기관장이 하지만 시험은 누가 한다? 책임운영기관장이 실시합니다. 원래 오 급 이상은 대통령 임용을 하고요. 육 급 이하는 소속기관장이 할 텐데, 그 중앙행정기관장이 할 텐데 얘는 안 그래요. 책임운영기관에 있으면은 얘가 오 급이든 또 육 급이든 전부 다 누가 다 임용한다? 책임운영기관장이 아니라 소속 그 중앙행정기관장이 임용을 해요. 됐지? 다시 할게요. 오 급 이상이 원래 대통령이 임명, 임명을 하고요. 임명을 하고 육 급 이하는 소속 중앙행정기관장, 일명 장관들이 한다는 거야. 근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책임운영기관에 속한 모든 공무원들은 다 누가 임용한다고요? 일체 임용권을 중앙행정기관장이 가져요. 좀 특이하죠, 이게. 그리고 임용시험은 누가 실시하는 게 원칙이다? 소속 책임운영기관장이 실시합니다. 중앙행정기관장이 아니고요. 이건 맞는 말이고, 이 기관장은 임기제 공무원이죠. 일반 임기제야. 일반 임기제. 그치? 오 년의 범위 내에서 정하되 최소 이 년은 줘야 됩니다. 일반 임기제가 원칙이고 전문성이 아주, 아주 요구된다면 전문 임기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원칙은 일반 임기제입니다. 오 년, 이 년 이거. 그다음 내부 사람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신분을 벗은, 벗은 다음에 임기제로 들어가요. 이게 일반적인 개방형과 달라요. 개방형도 내부 사람도 올 수 있고 외부 사람도 올 수 있잖아. 외부 사람은 임기제지만 내부 사람은 경력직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책임운영기관장은 안 그래요. 내부든 외부든 무조건 임기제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자, 삼 번입니다. 정부 부처 형태니까 이거는 일섹타 찾으라는 소리예요. 사실 정부 부처 공기업은 양조 예편, 그 다음에 책임운영기관 특별회계거든요. 양곡, 조달, 우편, 우체국 예금에다가 책임운영기관 중 특별회계가 들어가요. 총 다섯 가지죠. 반면 책임운영기관 나머지는 일반회계로 운영돼요. 근데 이 일반회계로 운영되는 책임운영기관조차도 특별회계 못지않은 자율성을 줍니다. 그런 의미로 내신 것 같아요. 철도공사는 제삼 섹터니까 정부 부처형 아니야. 소비자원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아니죠. 연구재단도 마찬가지야. 전부 다 위탁 집행형이잖아, 지금. 준정부기관이니까. 그래서 일 번, 이 번, 사 번은 제삼 섹터. 정부 조직이 아닙니다. 반면에 국립중앙극장은 책임운영기관이야. 정부 조직 맞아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말하면 특별회계는 아니야. 일반회계예요. 일반회계니까 법에 의하면 정부기업은 아니지만 이 일반회계로 운영되는 책임운영기관도 특별회계 못지않은 자율성이 있기 때문에 이 국립중앙극장이 지금 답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이걸 출제한 교수님도 똑같게 그 질의응답하셨어요.
정부 부처형. 정부 기업 찾으라는 게 아니라 정부 형태로 운영되는 어, 그런 걸 찾으라 그런 의미고, 어쨌든 책임 운영기관은 뭐다? 수익이 있단 말입니다. 수익이 오십 퍼센트 넘어야지만 특별회계지만 나머지도 특별회계 못지않은 자율성이 있기 때문에 답이 삼 번으로 지정된 것 같아요. 엄밀한 의미로 말한다면 좀 문제가 있죠. 특별회계는 아니니까 차라리 그냥 경찰병원 같은 어, 특별회계를 좀 썼으면 좋았을 텐데 이상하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공익입니다. 역시 법률 문제를 어렵게 냈죠. 국가 항상 행정학의 일조는요, 능률과 민주가 있어요. 능률성과 민주성이야. 일조도 마찬가지야. 능률성과 민주성이 있지 공익이 일조로 나와 있진 않습니다. 반면에 공무원 헌장은 공익이란 가치가 명시돼 있어요. 답은 이 번입니다. 됐지? 일 번과 이 번 때문에 틀렸을 겁니다. 사 번 찍으신 분 없을 거예요. 그지? 사인과 사익 간 타협이다, 집단 간 상호작용이다. 이건 과정설이잖아. 이걸 찍으신 분 없을 거고요. 삼 번도 마찬가지야. 신공공관리론은 공익을 뭐로 봐? 담론의 결과물로 봐요. 담론의 결과물. 공, 어, 모든 사람이 자기 이익을 추구하다가 만들어지는 게 공익이라는 게 바로 행정의 부산물로 보는 게 아니고요. 그치? 담론의 결과물로 보는 게 신공공 서비스론이야. 그래서 이건 삼 번과 사 번 아니었을 거고 결국 일 번과 이 번을 봤을 텐데, 자, 이 해워도 행정학의 모든 일조는 대개 능률과 민주예요. 아니면 민주성만 강조하는 게 있어. 윤리법 같은 것들. 거기 능률성은 없단 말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공익 개념은 일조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공무원 헌장에는 공익 개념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답은 이 번이 맞습니다. 이거 역시 이것도 좀 어려웠겠죠. 처음 하신 분들은. 그래서 삼, 사 번은 아니에요. 자, 사 번입니다. 이 문제는 좀 쉬웠죠. 네트워크. 네트워크 안에는 뭐가 있다? 하위정부, 이슈 네트워크, 커뮤니티. 특정 삼자만 들어가는 게 하위정부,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이슈망, 그 다음에 전문가 중심이 커뮤니티죠. 됐지? 자, 어쨌든 네트워크 안에는 공식도 있고 비공식도 있습니다. 정부도 있고 민간도 있다. 근데 전체적으로 네트워크는 비공식 참여자로 분류돼요. 그 다음에 공동체, 커뮤니티하고 이슈 네트워크를 비교했네요. 누가 더 참여자가 제한돼 있다? 공동체가 더 제한돼 있어요. 왜? 관련 전문가만 들어갈 거니까. 반면 이슈 네트워크는 이해 당사자라든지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개방성이 낮다고요. 어, 그래서 정책 공동체에 비해 이슈 네트워크 틀렸죠. 이슈 네트워크가 훨씬 더 개방성이 높아요. 정책 공동체가 전문가 중심이다 보니까 참여자 범위가 제한돼 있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제일 먼저 등장한 게 하위 정부 모형이죠. 특정 삼자가 특정 정책을 배타적으로 지배한다는 게 철의 삼각 하위 정부야.
근데 점점점 세상이 발달하고 다원화되고 어, 정부 업무도 중첩이 되다 보니까 하위 정부 설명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칠십 년대 말에 등장한 게 헤클로의 이슈망입니다. 하위 정부에 대한 비판적 검토하면서 이슈 중심으로 유동적이고 개방적인 현상을 묘사한 게 바로 이슈 네트워크 헤클로입니다. 칠십 년대 말에 들어왔고요. 반면 하위 정부는 육십 년대 모형이에요. 특정 삼자, 해당 관료, 해당 상임위원회, 해당 특정 집단이 특정 정책을 배타적으로 지배. 모든 정책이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정책별로 하위 정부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특정 삼자만 들어가니까 엘리트 측면도 있고요. 분야마다 다 다르니까 다원주의 면도 있어요. 주로 배분 정책에. 그래서 선출직 의원들, 그 관련 국회 상임위원들, 그다음에 그 관련 정부 관료들, 그 관련 이익단체들, 요 삼자가 특정 정책을 배타적으로 지배한다는 겁니다. 하위 정부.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헤클로의 이슈망이 칠십 년대 말에, 그 다음 영국에서는 전문가 중심의 커뮤니티가 공동체라고 그래요. 이건 쉬운 문제였고요. 앨리슨 모형 일, 이, 삼죠. 그지? 새로 만든 게 아니라 기존의 모형 가지고 특정 정책을 설명한 거예요. 특정 사건을. 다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국가 정책에는 합리 모형도 있고 조직과정 모형도 있고 관료 정치 모형도 있다는 거야. 하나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다 적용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가 합리적 행위자 모형이야. 미국이란 나라를 하나 유기체로 봐요. 국가 전체 이익과 국가 목표를 추구한다. 이것만 추구하다 보니까 개인의 이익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경계하는 게 아니라 단일의 행위자로 보는 거야. 개, 개인의 이익을 고려하는 게 아니고 그다음에 어, 단일 행위자로 보는 거예요. 틀렸죠. 합리적, 다시 합리적 행위자 모형은 미국을 전체로 하나 유기체로 보고 국가 전체 이익을 극대화하는 과정에서 뭐가 나왔다? 해상봉쇄 정책이 나왔다는 겁니다. 됐죠? 틀렸습니다. 조직과정 모형은 회사 모형이야. 조직 안에는 하위 부서들이 있어. 느스, 느슨한 연합체야. 이런 느슨한 연합체가 각각의 에스오피에 의해서 정책을 만들고요. 그다음에 결국은 전부 합쳐가지고 타협을 해가지고 정책을 만들 겁니다. 맞죠? 에스오피. 불확실성을 회피하려고 기존의 에스오피에서 목록에서 끄집어내는 겁니다. 의존하지 않는 게 아니라 의존한다는 겁니다. 이건 틀렸고요. 관료정치 모형은 참여자가 누구죠? 상급자 개개인들이야. 개개인들이 갖고 있는 정치 자원을 가지고 게임을 벌인 과정 속에서 해상봉쇄가 나왔다는 겁니다. 전부 다 자기의 목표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답이죠. 여러 다양한 문제에 관심을 갖는 다양한 상급자들, 행위자들이 있고 이들의 목표는 일관성이 없죠. 이들의 파워 게임 과정 속에서 정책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가장 일관성이 낮습니다. 삼 번이 정답이고요. 그다음에 외교 안보 문제 다 설명이 된다는 거야. 그리고 조직과정 모형도 고려돼 있어요. 관료정치 모형, 조직과정 모형, 합리적 행위자 모형 다 고려돼 있습니다. 답은 삼 번이 맞습니다.
학자 중에 아마 앨리슨이 뭐 숫자로 한다면 거의 뭐 완탑일 거예요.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거 앨리슨 모형이요. 어, 그래서 꼼꼼하게 좀 봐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려갈게요. 나카무라 스몰우드 많이 나오죠. 고지협재관 모형, 고전적 기술자형, 그 다음에 해가지고 결정자와 집행자 역할을 보는 거야. 자, 역할은 목표, 추상적인 목표와 구체적인 목표, 수단, 행정적인 수단과 기술적인 수단, 이 네 가지를 어떻게 갖고 있는가 따라서 모형이 달라져요. 그치? 보니까 집행자가 목표를 만들었어요. 집행자가 다 한 거야 지금. 그러나 형식적으로는 결정자가 채택을 해줘야 돼요. 채택해달라고 설득을 하는 거야. 또는 강제하는 거야. 그리고 집행자가 이제 자기가 채택한 목표가 있을 거고 이거를 이제 집행하려면은 인력이나 물자, 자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를 결정자한테 달라고 요구하는 거야. 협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를 협상하는 게 아니고 목, 자기가 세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을 결정자와 협상하는 거고요. 대표적 사례가 바로 후보위원, 아, 후보국장이에요. 이십 년대부터 칠십이 년까지인가요? 무려 오십팔 년간 에프비아이 국장을 하면서 정치 비리를 가지고, 그치? 대통령이 협박해 가면서 자기 정책을 만들었던 거죠. 관료 기업가형이에요. 사례까지 나왔죠. 어, 아마 이 문제가 드디어 이제 사례 문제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부 다 사례가 다 있습니다. 지시 위임가형의 사례가 뭐가 있었냐면 오클랜드 사업이 있고요. 그다음에 달착륙은 관료, 그 고전적 기술자형의 사례예요. 전부 사례가 막 나오거든요. 후보위원회 사례, 후보국장의 사례는 바로 뭐다? 관료적 기업가형의 사례입니다. 그치? 아마 이게 사례 준 다음에 내용을 물어봤으면 더 길었을 겁니다. 제목만 물어봤기 때문에 쉬웠던 거죠. 아직까지 국가직 구급 문제에서는 제목밖에 안 물어보더라고요. 칠 급은 내용 주고 내용을 막 물어봤어요. 더 길어졌죠, 그러면. 자, 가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또 이 법 또 나왔어, 지금. 자, 평가는 자체평가가 원칙이야. 그리고 안 되었을 때 재평가 들어갈 거고, 여러 중앙기관 관련돼 있다면 특정평가할 거고, 국가위임사무라면은 합동평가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공공기관은 외부평가가 원칙이에요. 됐죠? 어쨌든 중앙이든 지방이든 자체평가는 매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장이든 중앙행정기관장이든 기본계획을 기초로 매년 시행계획을 만듭니다. 그치? 시행계획을 매년 만듭니다. 그래서 자체평가 계획을 매년 수립하는 거 맞습니다. 기본계획, 전략계획, 시행계획이고 이 시행계획이 일 년짜리 계획이고 이걸 기초해서 평가계획을 매년 수립하여야 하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원래는 자체평가가 원칙인데 그 업무가 한 기관이 아니라 여러 기관이 맡을 건데요. 그러면 어떤 기관이 자체평가해야 될지 모르잖아. 그때 들어가는 게 뭐다? 특정평가야. 국무총리가 합니다. 중앙기관을 대상으로 둘 이상의 중앙기관 또는 주요 현안, 혁신관리처럼 정권 차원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국무총리가 특정평가합니다. 반드시 해야 되고요. 그 결과 반드시 공개해야 됩니다. 반드시 해야 되거는. 됐지? 그 다음에 중앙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 소속기관도 포함됩니다. 중앙기관 그 자체뿐만 아니라 거기에 딸려있는 소속기관 또 소속기관 부속기관과 특별지방행정기관이 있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치? 그리고 정부평가업무위원회가 국무총리 소속이에요. 위원장이 국무위원, 국무총리야. 근데 이분은 평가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위원장이 하나 더 있어요. 위원장이 두 분인 게 누가 있냐면은 규제개혁위원회하고 어, 정부평가위원회가 위원장이 두 분이에요. 한 분이 아니라 두 분입니다. 두 분 되는 건 극히 드무니까 요 두 가지만 외워두십시오. 규제개혁위하고 정부업무평가위원회 요 두 가지 외워도 규제개혁위는 대통령 소속이지만 평가위원회는 이거는 국무총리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위원 수까지 틀리게 만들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위원장만 좀 맞춰주십시오. 자, 구 번입니다. 정부가 동원할 수 있는 재원. 이것도 기출문제 있었던 건데 뭐가 있나? 일단 가장 기본적인 세외, 아, 조세, 조세. 조세. 두 번째가 세외 수입이야. 하나 더 있죠. 빚, 부채, 국채. 이게 정부가 조언할 수 있는, 조달할 수 있는 재원이에요. 됐지? 조세로 투자했다. 근데 조세는 현 세대가 내는 거야. 현 세대가 냈는데 투자 자본시설 했어요. 됐죠? 조세로 투자된 자본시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아니, 내가 좀 잘못했다. 세금을 내는데 우리 국민이 오천만이란 말이야. 다 골고루 내는 건 아니에요. 부자들은 많이 내고 가난한 사람은 좀 안 내겠죠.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낸 세금이 직접 어디 쓰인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세금으로 한다면 분명히 누가 돈을 내고 있는데 내가 내지 않았기 때문에 마치 뭐처럼 보이는 거야? 공짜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러니까 과다하게 요구하고 과다하게 쓴다는 겁니다. 낭비죠. 비용과 수익이 절연돼 버리니까. 다시 세금은 불특정 다수가 각출하는 거잖아. 그지 않나? 그러면은 비용은 분산돼 있어 지금. 반면에 어떤 지역에다가 어떤 사업을 할 때 세금으로 한다고 하면은 그 지역은 자기가 낸 세금이 아니라 국민들이 낸 세금 가지고 우리 동네 뭘 만드는 거잖아요. 이러니까 과다하게 요구하겠죠. 비용은 분산이고 편익이 집중이니까. 그 얘기야 지금. 조세로 투자된 자본시설은 내가 낸 돈이 아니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는 공짜로 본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과다수요, 과다 지출하다 보니까 낭비 문제가 나온다. 비용과 수익의 절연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네가 대가 내라는 거야. 이게 수익자 부담이에요. 네가 혜택을 받기 때문에 그만큼의 돈을 네가 내라는 거죠. 시장 논리잖아. 이러니까 낭비하지 않겠죠. 시장기구와 유사한 메커니즘, 가격 메커니즘을 통해서 필요한 만큼만 쓰다 보니까 자원 배분의 효율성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됐지? 반면에 사 번 가봐. 조세는 현 세대가 다 내는 거야. 그지? 여러분도 뉴스 봐보세요. 어떤 사업을 할 때 정부가 빚을 져가지고 한다고 했을 때와 세금을 높인다고 했을 때, 그치? 누가 더 반발이 심할까? 현 세대 입장에서는 세금으로 한다 했을 때 반발이 더 심해요. 왜? 지금 현 세대가 다 내야 되니까요. 반면에 국공채로 한다면은 현 세대도 내겠지만 미래 세대가 갚아야 되기 때문에 반발이 좀 약화될 수 있겠죠. 그 얘기야. 그래서 조세로 만약에 세금을 걷는다, 조세로 만약 재원을 충당한다면은 납세자들인 국민이, 국민이 감시하거나 통제하고자 하는 욕구가 더 강하다는 겁니다. 됐지? 이 비교가 있어야 되는데 비교 없이 막 쓰다 보니 헷갈린 거야 지금. 답이 삼 번 틀렸죠. 국공채로 한다는 것은 이 국공채는 빚이거든요. 현 세대도 내지만 매년 갚기 때문에 미래 세대도 돈을 내야 돼. 근데 국공채를 가지고 사회 간접자본을 만들었기 때문에 투자한 거잖아요. 이 사회 간접자본은 단기 사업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효과 나온 사업이니까 미래 세대도 돈을 내야 되겠죠. 너도 이득을 봤으니까. 그때는 빚을 지는 게 맞겠죠. 이러니까 뭐가 틀렸습니까? 국공채로 한다면은 현 세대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도 이득을 받고 대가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형평성을 훼손시키는 게 아니라 형평성에 기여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세대 간, 그지? 빚을, 돈을 나눠낼 수 있으니까요. 그 얘기야 지금. 그래서 항상 그래서 없더라도 누구하고 비교하는지, 조세하고 수익자 부담을 비교하는 건지, 조세하고 국공채를 비교하는 건지 비교를 해가면서 답을 찾아가 봐야 됩니다. 어쨌든 국공채는 장기 투자 사업을 할 거고요. 장기 투자 사업은 현 세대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도 혜택을 본단 말이야. 이거를 현 세대가 조세로 다 내라고 한다면 미래 세대는 대가 지불하지 않고 이용하는 거잖아. 이걸 방지하려고 빚을 진다면은 미래 세대도 갚아야 되기 때문에 현 세대와 미래 세대가 동시에 비용을 부담하는 거죠. 그래서 세대 간 뭐가 좋아진다? 형평성이 좋아진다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 미래 세대한테 물어보지 않고 했잖아요. 그지? 미래 세대에 대한 일방적 부담이다 보니까 이런 비판을 받습니다. 십 번의 답은 삼 번이 맞, 틀렸습니다. 훼손하는 게 아니에요. 자, 마지막입니다. 이건 또 쉬웠죠. 배정은 누가 누구한테, 아, 재배정은 각 중앙관서장, 행정부처장이 누구한테, 실무부서에게 돈을 준 게 아니라 지출할 수 있는 권한을 준 거야. 그지? 지출할 수 있는 권한. 그럼 내가 이때 지출 원인행위를 할 수 있어요. 어쨌든 다시 재배정은 행정부처장이라는 중앙관서장이 실무부서에게 지출 권한을 준 거다. 그다음에 전용은 틀렸죠. 전용은 국회 승인 필요 없습니다. 입법 과목이 아니라 행정 과목이니까 태양과 목이니까요. 됐죠? 예비비로, 자, 예비비 있잖아.
예비비는 일반 예비비가 있고 목적 예비비가 있어요. 일반 예비비는 용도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반면 목적 예비비는 세입세출 예산안에 용도가 정해져 있는 거야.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뭔 안 된다? 인건비로 줄 수 있어. 공무원을 더 뽑았을 때 인건비가 더 나갈 거 아니야. 그럼 인건비 줄 수 있어요. 예비비로, 목적 예비비로. 근데 인건비 인상은 안 돼요. 이것만 안 되고 다 할 수 있어요. 다시 예비비가는 일반 예비비가 있고 목적 예비비가 있는데 별말 없으면 일반 예비비야. 용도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반면에 용도가 정해져 있는 목적 예비비가 있어. 용도. 세입세출 예산 안에 정하면 되는데 다 할 수 있는데 뭔 안 된다? 공무원 봉급의 인상은 안 돼요. 근데 공무원 봉급은 줄 수 있어요. 그지? 갑자기 공무원 수를 더 뽑았다든지 또는 뭐 갑자기 어, 어떤 돈이 없다든지 그러면 공무원의 보수는 줄 수 있어도 기존 공무원 이 보수 인상은 안 된다는 겁니다. 됐지? 반면 지방도 있는데 지방은 only 뭐밖에 안 된다? 재해복구밖에 안 돼. 그래서 중앙은 다 되는데 공무원 보수 인상은 안 된다. 지방은 only 재해복구밖에 안 된다. 됐죠? 그 다음에 사고이월은 나는 오래 쓸 줄 알았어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못 쓰고 넘어간 거야. 이거는 몰랐기 때문에 승인을 못 받는 거예요. 됐지? 불가피하게 다음 연도로 넘어갔단 말이야. 올해 당해연도에 써야 되는데 몰랐단 말이야. 작년에 알았다면 이미 명시월로 허락을 받고 넘어왔을 텐데 몰랐어요. 모르고 오래 쓸 줄 알았는데 불가피하게 오래 못 쓰고 다음 넘어간 게 사고 이월이야. 이건 승인을 못 받겠죠. 대신 사고 이월은 제이월이 안 돼요. 반드시 다음 연도에 다 써야 돼요. 됐지? 답은 그래서 너무 쉬웠죠. 어, 전용은 승인받지 않습니다. 자, 이십 년보다는 좀 쉬운 것 같아요. 이십 년보다는. 그래 역시 어려운 것은 법령에서 또 내더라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